지금 집을 사시는 쪽, 갈아타기를 하시는 쪽으로 나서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언제 집을 살 것이냐가 아니라 어떤 집을 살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규제가 복잡해지는 과정 중에서는 다주택자들보다 오히려 집이 한 채만 있으신 분들, 무주택자들도 세금을 공부해야 되는 요소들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신한은행 부동산 투자자문센터 우병탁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장기적으로 부동산에 대해서 부과되는 세금, 즉 임대차 세금의 경우에는 임대가격의 상승을 통해서 부분적으로는 임차인에게 전가되게 됩니다. 결국 전세가 등 임차가격의 상승을 가져오게 되고요. 세금이 이렇게 올라간 전세가는 거꾸로 주택가격의 하방 압력을 막는 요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즉 높아진 전세가가 매매가를 지탱하고 밀어올릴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양도세 세율이 오르게 되면 주택을 팔기가 어려워지게 되고요. 시장의 기축으로 나와 있는 물량들의 공급을 줄이게 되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집값은 추가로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일시적인 현상, 즉 다주택자들 중에서 아주 이제 소수가 보유세 부담을 못 이겨서 5월 31일까지를 전제로 일부 매각에 나설 수는 있는데요. 그건 이제 지금도 마찬가지인 상황인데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물량이 나오지는 않고 있거든요. 다주택자들 중에 상당수는 좀 더 버티기를 하겠다라든지 아니면 증여를 통해서 일정 부분 보유세에 대한 부담을 이미 줄여놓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하방 압력을 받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정부의 의도와는 다르게 청약에서 배제된 저가점의 무주택자와 갈아타기를 기다리고 있는 1주택자가 가장 큰 손해를 봤다고 생각됩니다. 세금으로 집값을 잡지 못하게 되는 결과가 됐고, 이 과정에서 정부 정책과는 상관없이 본의 아니게 임차가격, 즉 전세가만 상승하는 결과가 되었으니까요. 이에 비해서 다주택자들이 얼마만큼 손해가 컸느냐, 이 부분은 기대한 만큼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즉 자산이 많은 만큼 보유세 부담 같은 경우에서도 버틸 수 있는 여력이 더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지금도 저가로 매물을 급매로 내놓지 않는 상황이 이어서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원론적인 말일 수밖에는 없지만 이제 보유세의 경우에는 충분히 부담이 되도록 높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값 안정이 정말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한다면 한시적으로라도 양도세를 낮추는 것을 반드시 고민해야 된다고 봅니다. 보유세 부담을 높여놓고도 매물이 지금처럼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면 지금의 상황에 대한 재점검을 해볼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보여지고요. 여기에 병행해서 세금에 대한 규제를 더 강화하는 방법을 찾을 여력으로 역세권 개발 등 이미 이제 예정되어 있는 공급에 대한 대책들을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만들고 이제 국민들에게 계획에 대한 안내를 할 것이냐라는 쪽으로 좀 집중할 수 있다면 집값 안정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청약 가점이 충분히 높아서 청약을 대기하고 있는 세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무주택자와 1주택자라면 집값에 대한 단기적인 판단을 가지고 내 집 마련에 대한 계획을 세울 일은 아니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집을 사야 하는 타이밍을 궁금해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언제 집을 살 것이냐가 아니라 어떤 집을 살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집값이 계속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전망된다고 하더라도 만약 지금 당장 그 부동산을 팔아서 다른 일에 써야 되는 가계의 사정이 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주택가격에 대한 전망이 좋은 것은 적어도 그 가계에 있어서는 소용없는 일이 된다라는 거죠. 반대로 지금 집을 사고 나서 한 몇 년쯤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 몇 년 사이에 그 집을 팔 것이 아니고 본인이 직장 가까운 데에서 가족과 함께 거주할 계획이라면 몇 년치의 전망, 집값이 떨어진다든지 올라간다든지 하는 전망 자체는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5년 뒤, 10년 뒤에 필요한 경우에 본인의 가격을 가늠해 보는 것이 더 현명한 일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반대로 다주택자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집값이 늘어나는 보유세보다 더 많이 올라갈 게 분명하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현금 흐름이 매년 올라가는 수백 혹은 수천만 원의 종부세를 미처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라면 집값이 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정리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명한 사람이라면 시장을 볼 것이 아니라 본인, 즉 나 자신과 우리 가계의 상황을 지켜보는 게 더 맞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투기과열지구의 경우에는 이제 청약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대출에 대한 규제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 세법상으로는 투기과열지구인지 여부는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비슷하지만 조정대상 지역이냐 아니냐, 그 조정대상 지역이 언제 지정이 됐고 향후에는 언제 해제가 되느냐 라는 것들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놓치기 쉬운 것들 중에 하나가 원칙적으로 지금도 1주택에 대한 비과세 요건은 2년 이상 보유할 것, 즉 보유만 하면 원칙적으로는 비과세가 되는데 지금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된 상태에서 취득을 했다면 향후에 집값이 안정돼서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되더라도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2년 이상 거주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놓치시면 나중에 비과세를 못 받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세금적인 타격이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다가 풀렸지만 여전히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는 지역들이 부산광역시 기장군 같은 경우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풀려있는 상태지만 지정이 된 상태에서 구입을 하셨던 1주택자라면 반드시 풀렸다고 해서 보유만 하면 비과세가 되는 것이 아니라 2년 이상 거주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금에 대한 규제가 알고 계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해지면서 복잡해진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최근에 두드러진 양상 중에 하나는 집 한 채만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조차, 즉 1주택자의 경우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비과세를 못 받게 되거나 또 더 심한 경우에는 다주택으로 중과가 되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규제가 복잡해지는 과정 중에서는 다주택자들보다 오히려 1주택자, 그러니까 집이 한 채만 있으신 분들, 무주택자들도 세금을 공부해야 되는 요소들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제가 최근에 발간한 책에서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묶어놨기 때문에 일정 부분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세대 1주택은 비과세 요건을 갖춘 경우에 양도가액 9억 원까지는 전액 비과세가 됩니다. 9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초과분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연 8%씩 최대 80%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2년 이상 거주만 했으면 3년 이상의 보유기간에 따라서 연 8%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모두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2년 이상 거주한 경우에도 거주기간에 따라서 연 4%, 그리고 보유기간에 따라서 연 4%씩 각각 적용을 받게 되고요. 따라서 양도 시점에 9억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면 1주택자의 경우에도 보유뿐만 아니라 거주도 직접 챙기셔야만 온전하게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올해 6월 1일 이후부터 다주택 중과세율이 추가로 인상되게 됩니다. 우선 과세표준 10억 초과 시 세율이 기존 42%에서 45%로 오르게 되고요. 또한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양도할 때는 2주택의 경우에는 10%포인트, 그리고 3주택 이상의 경우에는 20%포인트 세율이 더 높아지게 되는데, 올해 6월 1일 이후부터는 추가로 각각 10%포인트가 더 인상이 되고요. 따라서 2주택은 20%포인트, 3주택 이상은 30%포인트가 세율 더 추가 인상이 됩니다. 결국 2주택은 26에서부터 65%까지 세율이 되고요. 3주택은 36에서 75%까지 됩니다. 여기에 지방소득세 10%를 더하게 되면 양도소득세에 대한 다주택자의 최고 세율은 82.5%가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3주택 중과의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선 차익의 대부분을 양도세로 납부해야 하는 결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주택자라면 중과세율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네, 주의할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다주택자의 경우에 최종 1주택을 비과세 받기 위해서는 다른 집을 팔고 나서 추가로 1주택이 된 상태에서 2년을 더 보유하다가 팔아야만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분양권, 즉 청약을 통한 분양권의 경우에는 부동산을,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에 불과하기 때문에 공사를 하는 기간, 즉 준공이 되기 전까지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았었는데요. 올해 1월 1일부터 새로 분양을 받는 경우에는 청약에 의한 일반 분양권의 경우에도 다른 집을 팔 때 주택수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다만 이제 이사를 가기 위해서 청약을 통해서 분양권을 받았다, 즉 일시적 2주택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주택수에 따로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기본적으로 분양권 자체가 다른 집을 팔 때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는 사실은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